배돌이의 당구생활. 자, 쿠드롱 선수와 동호인의 이십오 점 친선 경기 아, 함께 보시면서 쿠드롱 선수의 당점 그리고 샷 같이 한번 분석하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구는 어, 두 시 반 당점으로 너무 세지 않은 스트로크로 쳤습니다. 자, 이번 공은 열 시 반 당점으로 일적구를 가볍게 컨트롤하고 간결한 샷으로 뒤로 돌려치기를 시도합니다. 만약 일적구를 어, 강하게 쳤다면 어, 키스가 날 확률이 매우 높죠. 지금은 하단 당점, 여덟 시 당점을 이용해서 뒤로 돌려치기인데 두껍게 회전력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타법은 간결하게 너무 깊숙이 넣지 않고 일적구를 컨트롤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공은 옆으로 돌려치기 세 시 당점입니다. 조금 하단이 들어갔는데요. 너무 많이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지금처럼 쿠드롱 선수가 지금 이 제각 돌리기 옆으로 돌려치기를 그렇게 강하게 치지 않았습니다. 딱 맞을 정도만 스트로크를 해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옆 돌리기 마찬가지로 세 시 당점입니다. 약간 하단이 들어갔지만 많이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일적구와 확실한 분리를 위해서 지금 좀 강하게 스트로크를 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두 시 당점으로 빠르게 쓰리 뱅크를 시도합니다. 아, 생각보다 빠른 스트로크 때문에 큰 반발력이 생겼습니다. 열 시 반 당점으로 빨간 공 뒤로 돌려치기를 시도합니다. 조금은 두껍게 맞아서 짧게 빠집니다. 너무 얇은 두께가 부담된다면은 회전을 조금 더 써서 같은 두께로 쳤을 때 좀 더 길게 형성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빨간 공 뒤로 돌려치기, 두 시 당점이 좀 되지 않는 그런 당점으로 뒤로 돌려치기를 짧게 간결한 스트로크로 시도를 했는데요. 키스가 났습니다. 노란 공 뒤로 돌려치기 열 시 반 당점입니다. 스트로크는 너무 깊지 않게 간결하게 쳐줬고요. 너무 깊게 되면은 길어지고 또는 너무 두껍게 맞을 수 있기 때문에 간결하게 쳐줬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어, 비껴치기 형태로 짧게 두 시 당점을 줘서 마지막 지점에 정확히 내려보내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당점이 만약 조금이라도 아래로 내려간다면은 마지막 지점이 굉장히 길어질 수 있습니다. 자, 뒤도 안 보고 옆돌리기 짧게, 당점은 열 시, 스트로크도 간결합니다. 자, 지금 조금 길게 떨어졌어요. 조금 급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열 시 당점을 이용해서 옆돌리기, 노란공 컨트롤 두껍게 쳐서 빨간공 오른쪽으로 키스를 피했습니다. 노란공 앞돌리기 회전은 아홉 시 반입니다. 자, 아홉 시 반 대회전으로 해서 돌리게 됩니다. 회전을 많이 주게 되거나 아, 하단 당점을 주게 된다면 공이 확 꺾여버려서 굉장히 짧게 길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아홉 시 뒤로 돌려치기 두툼하게 일적구 컨트롤하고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공입니다. 단숨에 점수는 십 점입니다. 다음 공은 왼쪽으로 짧게 직접 쓰리 쿠션으로 빠르게, 아, 간결합니다. 자, 뒤돌리기 세 시 당점 오 쿠션으로 시도합니다. 너무 강하지 않은 스트로크로 딱 맞을 만큼만 정말 대단합니다. 자, 다음은 숨도 안 쉬고 열 시 반, 열한 시 당점으로 옆돌리기 짧게 바로 빠져나갈 공간이 크지 않기 때문에 시도를 했는데요. 공 하나가 나갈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조금은 천천히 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대단하죠. 지금은 두 시 반, 두 시 반 당점을 이용해서 아, 빨간 공을 장쿠션을 맞추고 이제 리버스 형태로 내리려고 그랬는데 지금 큐미스가 났습니다.
이번엔 열 시 당점으로 one bank 넣어치기 뒤로 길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지금 같은 이제 대회전 one bank는 아, 물론 이제 직접 보는 경우도 있지만은 저렇게 아, 뒤로도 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빠졌을 경우에 뒤로 맞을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파워풀하게 쳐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세 시 반 당점을 이용해서 아, 앞으로 돌려서 짧게 아, 정확하게 성공하네요. 자, 노란공 여덟 시 반 당점 아주 두껍게 살짝 끌어치기를 이용해서 옆돌리기를 시도했습니다. 아, 일적구 컨트롤이 정말 예술입니다. 아, 아쉽게 빠져나가네요. 큐를 살짝 들어서 두 시 당점으로 빨간 공 옆돌리기, 옆돌리기 크게 마지막 쿠션까지 정확하게 짚어쳤고, 지금 빨간 공을 일부러 지금 컨트롤을 했습니다. 포지션 플레이에서 컨트롤 했는데 지금 생각보다는 약하게 맞았어요. 하지만 문제없이 바로 중하단 당점 네 시 방향으로 돌렸습니다. 아, 이 전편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지금 일자 형태로 앞돌리기는 당점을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쿠드롱 선수는 각도가 급격하게 변할 수 있기 때문에 당점 많이 사용 안 합니다. 아, 죄송하지만 아, 지난 시간처럼 중요한 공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각도가 생각보다 많이 꺾여야 될 것 같지만 당점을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두께로만 첫 번째 분리각 만들어주면은 아, 회전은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처럼 충분히 각도를 형성시켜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극하단 또는 maximum English는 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쿠드롱 선수는 좋다고 아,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은 두 시 당점을 이용해서 밀어치기를 시도합니다. 자, 밀어치기 쓰리 쿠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적구 컨트롤입니다. 일적구 컨트롤을 정확하게 컨트롤해서 키스도 피하고 정확한 두께로 진로 방향도 정해줘야 됩니다. 지금은 한 시 반, 한 시 반 당점으로 옆돌리기 두께 잘 맞춰줬습니다. 너무 두껍지 않은 두께로 간결하게 잘 쳐줬어요. 스트로크가 너무 많이 뻗으면은 공이 반발력으로 이제 분리가 커지기 때문에 스트로크는 너무 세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많지 않은 두 시 반 당점 중단 접촉. 아, 지금 조금 짧게, 네, 짧게 돌아나갑니다.
열 시 반 당점을 이용해서 노란공 얇게 뒤로 돌려치기. 아, 초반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아, 너무 강하게 치지 않고 일적구 컨트롤을 완벽하게 해서 키스를 제거했습니다. 아홉 시 당점을 이용해서 옆돌리기. 너무 많은 하단이 들어가지 않고 정말 그 가운데 안에서 많은 당점을 쓰지 않고 정말 많은 공을 만들어내는 쿠드롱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두꺼운 두께로 뒤로 돌려치기 세 시 당점입니다. 시원하게 일적구 컨트롤하고 득점에 성공합니다. 쿠드롱 선수 노란공 앞돌리기를 선택합니다. 당점은 두 시입니다. 정확하게 분리각 형성해 주는데요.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런 각도에서도 절대 하단 당점이나 어, 약간 어떤 끌어치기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분리각을 만들어주는 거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노란공 뒤로 돌려치기 대회전으로 어, 무리해서 직접 맞추지 않고 어, 뒤로 시도를 했는데요. 자, 쓰리 뱅크 대회전인데요. 지금 기본적으로 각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하단 당점을 줘서 각도를 형성시켰습니다. Five and half 시스템을 익히셨다면은 이렇게 하단 당점을 이용해서 자신만의 마지막 지점 포인트까지 연습해 놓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열 시 반 당점으로 one bank 걸어치기, 길어질 것 같지만 절대 길어지지 않습니다. 자, 정확히 득점하는 쿠드롱 선수. 마지막 득점은 세 시 반 당점으로 옆돌리기. 굉장히 편안하게 득점에 성공하면서 아, 동호인과의 이십오 점 친선 경기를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